여기는 진주에 있는 허추 부부 석물입니다. 여기는 묘가 총 6개가 있는데 요 밑에 아래에 하나 있습니다. 여기 특징은 망주석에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는 요 상석입니다. 상석에 보면은 이렇게 상다리 문양을 표현을 잘 해 두었습니다. 국내에서는 이렇게 되게 잘 없는데 요 구멍은 무슨 구멍인지 모르겠지만 상다리 문양을 표현하였고, 이게 당초문도 표현하였습니다. 상다리 문양을 참 잘 표현했어요. 그리고 이게 왼편에 있는 망주석이 크기가 한 2m 한 50에서 3, 2m 한 70 사이 돼 보이고요. 이 뒷모습은 사자 모양인데 앞발 오른발은 표현되어 있고요. 왼발은 표현이 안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오른발은 다리는 표현되어 있는데 발가락이 표현되어 있고, 왼발은 발가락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돌이 많이 망가져 갖고 깨지고 형태인데 목이 돌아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개 모양도 보이지만은 사자 모양에 가깝습니다. 코도 크고 이빨도 벌려 있고, 이런 그 망주석은 국내에서 참 보기 힘든 모양입니다. 위에 연봉도 표현이 잘 되어 있으면서 연봉 아래는 연잎을 표현하는데 사각형을 아래는 퍼지게 위에는 좁게 퍼지게 만들었고, 이게 각진 곳은 이렇게 연꽃을 표현하였습니다. 제가 봐도 이런 표현은 잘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있는 받침에 목이 돌아간 표현도 잘 거의 보지 못한 거거든요. 망주석에서는 재밌는 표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러 왔고요. 이게 한 개 있는 게 아니고 양쪽에 다 좌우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좀 그 조선 초기에 우리 아는 그 국조 오래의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지 말라 했는데도 그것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보면 자유분방하게 참 잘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글자가 많이 마모되었지만은 이 사람이 묘비인데, 묘비의 귀부는 뭐 작게 되어 있지만요, 여기 보면은 이 상부가 참 멋지게 됐는데 지금 많이 지워졌어요. 표시가 거의 안 나지 않습니다. 이게 뭐 어떤 그 모양을 봤을 때는 연꽃에다가 뭐 새 같아요. 여기 보니까 요리 모양이 새가 날아가는 표현 같습니다. 여기 양쪽에 이렇게 새가 두 마리가 있는 표현 같습니다. 저도 이런 표현은 참 보기 힘든 표현인데 잘 보기 힘든 뒤에는 없군요. 뒤에는 그냥 연잎을 표현인데 앞에는 새가 두 마리가 마주 보고 있는 그 그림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왔는데, 이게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부가 목이 돌아가 있고 앞발은 표현되어 있고 꼬리도 끝은 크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양발은 표현 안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런 표현은 참 보기 힘든 것인데요. 자, 여기 위에 허추 묘 위에 보면은 기자전을 하신 김해 허씨의 묘인데, 이게 보면 이건 새로 했는데요. 왼쪽은 새로 했고 오른쪽은 거북 모양인데, 거북 모양에 나타나는 모양이 이 발가락 모양이 헤엄치는 모양입니다. 아주 상세하게 표현 잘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봐도 멋진 표현 같습니다. 이거는 밑에 있는 망주석도 굵게 좀 굵고요. 모양은 똑같습니다만은 여기 발가락 표현이 좀 되어 있고, 이 상석에도 이 다리 모양 했는데 많이 지워졌습니다. 많이 없습니다. 이건 새로 해서 그렇고, 여기 보면은 앞을 보면 저기 산이 보고 만든 것 같습니다. 여기 누구냐면은 장사랑 기자전 참봉 김해 허씨인데, 이 사람의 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 참 찾아보겠습니다. 휘가 봉의 휘는 뒤는 종이네요. 허종입니다. 허종이고 자는 평중이고 세가는 김영 비조고 휘는 소종이 되어 있는 소전리 판서겸 예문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이 망주석을 보기 위한 건데 아주 멋진 걸 보고 갑니다. 이거는 차가 버스가 들어오니까 나중에 답사코스를 참 만들면 좋겠습니다. 김해 허씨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